일단은 백스윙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헤드 페이스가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이 헤드 페이스가 절대로 뉘어져서 맞으면 안 돼요. 골프채는 이렇게 세워져서 맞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모든 클럽들이. 그래서 클럽 페이스 헤드가 이렇게 맞기 시작하면은 거리는 안 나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방향도 이상해지기 시작할 거고, 골프채는 무조건 이렇게 세워져야 돼요, 페이스가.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다고 하는 게 핸드 포워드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야 되는 게. 그래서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 다 이렇게 맞는 거고, 이렇게 맞는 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임팩트가 중요한데, 그럼 그 임팩트를 잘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어쨌든 손목이에요. 이 손목이 절대 이렇게 꺾이면 안 돼요, 이렇게. 이걸 이제 골프 용어로 cupping이 됐다고 해요. cupping이 됐다라고 하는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왼손등이 이렇게 꺾이면 안 돼요, 절대로. 왼손이 항상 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거의 다 왼손등이 꺾여 있어요. 왼손등이 꺾여 있으니까 자꾸 요즘에 얘기하는 게 뭐예요? 막 코킹, 힌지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힌지가 왜 중요하냐면, 힌지가 오른손 손바닥을 이렇게 꺾는 걸 힌지라고 해요. 이렇게 꺾는 걸. 그럼 힌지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왼손등이 안 꺾이겠죠, 반대로. 왼손 등 쪽으로 안 꺾이겠죠. 이렇게 되니까는 사실 힌지가 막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백스윙 할 때 있죠, 처음에 이 테이크백이 굉장히 중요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얼리 코킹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손목을 꺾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꺾게 되면 봐봐요, 지금 제 손등 어떻게 돼 있어요? 꺾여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거를 그냥 그대로 백스윙 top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무조건 헤드는 열려 있을 수밖에 없는 백스윙 top인 거예요. 왜? 손목이 처음부터 꺾였으니까. 자, 이걸 그대로 가지고 와볼게요, 다운스윙 할 때. 그럼 무조건 열려 맞아요. 그리고 또 처음부터 손목을 많이 꺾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다운스윙은 이렇게 풀릴 수밖에 없어요. 손을 많이 꺾어놨기 때문에 이 힘을 그대로 발휘하려면은 이 반대되는 힘인 반대되는 힘, 푸는 힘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scooping이 나오면서 아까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헤드가 절대로 세워지지 않고 이렇게 눕혀져서 맞는 거예요. 아마추어 분들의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이 헤드가 다 이렇게 맞아요. 싱글 치시는 분들 상위 일 퍼센트 분들 아니면은 거의 다 이렇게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거는 이 테이크백 때 얼리 코킹을 한다고 하면서 코킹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왼손등을 정면을 볼 수 있게 백스윙 테이크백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 그대로 오른팔을 왼손 팔꿈치에 갖다 대고 왼쪽 어깨를 쭉 오른쪽으로 회전시켜주면서 테이크백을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왼손등이 정면을 볼 거예요. 그 정면을 본 상태로 그대로 손목을 코킹하지 말고 그대로 백스윙 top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로봇 같은 느낌이 좀 날 거예요. 우리 채 무게 있잖아요. 헤드 끝에가 제일 무겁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딱 들어보면은 자연스럽게 코킹이 돼요. 이 위에서 클럽 무게 때문에 채가 알아 떨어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코킹을 만들어 놔야지 손목의 각도의 변화가 없으면서 임팩트가 되고, 그래야지 이렇게 세워져서 맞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뭘 신경 써야 된다? 코킹을 하지 말라. 코킹을 하지 말고 백스윙 top을 만들어 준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많이 꺾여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반대되는 힘으로 풀린다고 했죠.
풀, 네.
그러면 반대로 많이 안 꺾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다시 생길 것 같아요.
반대로 꺾이는 거예요, 이제.
네.
그러면 다운스윙이 되는 거죠, 이런.
음,
예, 끌고 오는 다운스윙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딱 끌고 와줬다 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왼손등을 바닥을 보게 해준다 생각하면서 임팩트가 되는 거죠. 왼손등이 이렇게 왔으면 바닥을 보게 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이제 여기서 헤드가 이제 이렇게 세워져서 맞는 거예요. 예, 이 원리는 진짜 변하지 않아요.
불변의 법칙.
예, 불변의 법칙이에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코킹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클럽을 회전만으로 들어 올린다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백스윙 top에서 이제 하체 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클럽은 자연스럽게 lagging이 되면서 끌려올 거예요. 그 다음에 왼손등이 바닥을 보게 해준다는 생각으로 해주면 이제 올바른 임팩트가 되는 거죠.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백스윙을 최대한 코킹 없이 해주는 거예요.
어,
처음에는 연습을 진짜 로봇처럼 완전 이렇게 연습해보는 게 진짜 좋아요. 근데 실제로 스윙을 해보잖아요. 그럼 제가 스윙을 해도 어요? 어때요? 이렇게 하늘에 서 있어요? 아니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딱 위에서 이렇게.
그렇죠? 약간 이렇게 돼 있죠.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럼 프로님은 백스윙 top에서도 손목의 힘이 거의 다 빼, 빠져 있어요.
아, 그럼요. 손목의 힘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빼놓고 가는 거죠. 오히려 어떤 느낌도 가끔 나냐면은 약간 손목이 이렇게 코킹이 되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도 나요.
어, 아, 이, 이,
반대로 꺾인 느낌도 나요. 예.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이렇게 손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 저는 이 연습을 가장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손등을 절대 꺾지 마라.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목을 확실히 핀 상태를 유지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 연습을 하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이크백 때부터 왼손등은 정면, 백스윙 top에서 왼손등은 사십오 도 위에 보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하체 리드 해주죠. 하체 회전 해주면서 마지막은 손등이 바닥 보게 해주면 올바른 임팩트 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스윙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